우리 지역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파인시티 파인 강릉입니다. 아름다운 강릉의 대자연을 마주하게 되는 곳 강릉 바우길에 다녀왔습니다. 열일곱 개의 코스별로 다른 매력이 있는 길인데요. 금강소나무와 함께 걷는 길, 또 바다를 바라보며 걷는 길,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 선택해서 걸으시면 됩니다. 가을이 찾아온 바우길로 여러분도 함께 가보실까요?
와, 여러분 너무 풍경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요, 백두대간의 능선 선자령 전망대인데요. 해발 천백 미터라 그런지 여기 공기부터 남다릅니다. 바로 이곳이 강릉의 그 유명한 바우길 시작점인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바우길 회원님들과 함께 바우길을 함께 걸으면서 가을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바로 출발!
백두대간에서부터 경포와 정동진까지 이르는 트레킹 코스, 강릉 바우길은 언제 걸어도 좋은데요. 요즘 가을이 내려앉은 바우길은 선선해진 날씨 속에 걷기에 더 그만입니다.
아니, 바우길 요즘에 트레킹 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유명해지고 강릉의 아주 대표적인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했던데요?
네, 이제 강릉은 바우길을 빼놓고는 관광을 이야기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응. 오, 진짜 그 정도예요.
네.
좀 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어떤 길인지.
아, 네, 강릉 바우길은 산과 또 강과 바다, 호수를 모두 걸으면서 감상할 수 있는 코스거든요.
네. 음. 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곳이 강릉 이 선자령 정상이 일 코스예요.
네네. 네. 아.
선자령 풍차길이라고 해서 강릉 시내에서 보면은 풍차들이 쫙 보이잖아요.
네. 음. 네, 맞아요.
그 풍차 아래를 이제 걷는 길이에요. 산 정산 능선을 따라서.
아. 그럼 저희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이 바로 일 코스인 거죠?
예, 일 코스 선자령 풍차길입니다.
아.
이곳은 강릉 바우길 일 구간 선자령 풍차길인데요. 구 영동고속도로 휴게소를 출발해 풍해 조림지를 지나 목장길을 거쳐 다시 휴게소로 돌아오는 코스로 봄부터 가을까지는 야생화의 천국을 이루는 길입니다. 우리나라 삼 대 야생화 트레킹 코스 중 하나인데요. 특히 일 구간은 안개가 짙게 깔리는 날이 있어서 구름 속 걷기 코스로도 유명하다고 해요. 저 멀리 풍차가 보이면서 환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날은 바람도 좀 불고 있는데요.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한 선자령 풍차길입니다.
네.
지금 오늘 저희가 같이 걷는 코스가 일 코스라고 들었어요. 혹시 이 코스만의 매력이 있을까요?
네. 아, 여기 아무 때나 와도 좋은데요.
네.
특히 겨울에 오면은 그 눈이 또 여기가 더 많이 오는 데거든요.
네. 아.
근데 겨울 그 눈 쌓인 선자령이 너무 좋아요.
네. 와, 음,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이쪽 강원도에 오실 일 있으시면 이 선자령 꼭 한번 들려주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네.
너무 좋아요.
와!
<laughs>
그러면
그렇습니다. 사실 선자령 풍차길은 겨울 경치가 정말 멋있다고 해요. 눈꽃 핀 선자령을 걸으면서 설경을 만끽할 수 있는데요. 올 겨울도 기대해도 좋겠죠.
바우길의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바로 이곳은 삼 구간인데요. 이 코스의 이름은 어명을 받은 소나무길이라고 합니다. 뒤에 보이는 이렇게 쭉쭉 뻗어 올라간 금강 소나무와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길이죠.
이 구간은 보광리에서부터 나무길이라 불리는 임도와 숲길을 따라 명주 군왕릉까지 가는 바우길 삼 구간 어명을 받은 소나무길입니다. 소나무 숲길은 아무리 걸어도 힘이 들지 않는 느낌인데요. 소나무의 강인한 기운을 받아서 그런 걸까요? 솔향 강릉답게 소나무의 짙은 향기가 코끝을 스쳐 지나갑니다.
이곳 구간 이름이 어명을 받은 소나무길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지어지게 된 거예요?
예. 예, 예. 아, 예전에 그 광화문을 복원할 때 이곳에 있는 그 금강송을, 수백 년 된 금강송을 벨 때 그 어명이요 하면서 그 어떤 오래된 소나무에 대한 예를 표하면서 이 소나무를 잘라서 광화문 그 기둥으로 썼다는 것에 유래해서 이 길 이름이 어명을 받은 소나무길로 지어졌습니다.
네. 네. 아. 네. 음.
우리나라의 오래된 사찰과 궁궐의 기둥은 모두 금강소나무를 사용했죠. 광화문을 복원할 때 기둥으로 쓰려고 아름드리 나무에게 어명을 내려 베어냈다고 하는데요. 눈길 닿는 곳마다 세월을 가늠할 수 없는 무성한 소나무가 더욱 멋스럽게 느껴집니다. 이곳의 시간은 참 평화롭게 흘러갑니다.
어, 오늘 삼 구간 같이 걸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어, 너무 좋았어요. <laughs>
<laughs> 어떤 점이요?
음, 가는 길에 소나무가 쭉쭉 뻗어 있으니까 시원하고 또 청명한 초록색 빛이 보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바우길 많이 다녀오셨을 것 같은데 가장 마음에 들었던 바우길이 있다면 어떤 구간일까요?
네. 아, 저는 오 구간 바다호수길을 가장 좋아해요.
오 구간 바다호수길?
네.
아, 가장 좋다고 하니까 궁금한데 한번 그곳으로 가볼까요?
네.
바다가 펼쳐진 이곳은 강릉바우길 오 구간 바다호수길입니다. 바다호수길은 사천진리 해변공원에서 바다를 따라 경포해변과 경포호수, 초당마을을 지나 남항진까지 또 정동진의 아름다운 해안을 따라 걷는 길입니다. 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진 이곳 산책로는 늘 인기 만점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바우길 함께 걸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선자령도 좋았고요. 명주군 왕릉 여기 삼 구간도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바우길 이렇게 다양한 매력이 있으니까요. 강릉에 오시면 꼭 한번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강릉 바우길 많이 오세요.
오는 시월 십사일 강릉올림픽 아리바우길 개통 기념으로 강릉바우길 가을 걷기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경포호수 잔디광장에서 출발해 올림픽파크를 돌아보고 다시 경포호수로 들어오는 이날 행사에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게시판입니다. 지금까지 강릉시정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